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내가 치는 거야.
우지가 신을 거예요? 아. 기저귀 어디 갔죠? 우지 일로 오세요. 우지야. 우지야, 기저귀 아빠가 먼저 갈아줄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여기 앉아서 해. 아빠한테 앉아서. 자.
응, 내가, 응,
우지가 신을 거야? 우지 예쁜 내복도 입고. 이것도 우지가 입을 거야?
응, 응. 뚝딱 뚝딱 뚝딱.
괜찮은가?
내가 입을 거야.
아빠가 해줄게.
내가
아, 제발 아빠가 해줄게.
우주가 해줄게.
그럼 여기 와서 해, 우지. 아빠가 도와줄까?
내가,
아, 우지가 해, 그러면. 우와, 우지 잘 신었다.
응,
아빠 조금만 도와줄게, 그러면.
응,
내복은 이거 바지 먼저 입어야 되는데.
내가,
그럼 기저귀 아빠 갈아줄게. 기저귀.
내가
어, 알았어.
쫓기나
갈 거야? 아빠 좀 도와줄게.
응,
이거 바지 벗자, 그러면. 일어서 아빠 손잡고.
응,
우지 예쁜 거 공주 옷 입을 건데 오늘. 자, 바지도 벗고. 잘한다. 뒤로 누워보세요. 아빠 기저귀 갈아줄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저귀. 우지 쉬했잖아 이거.
응,
아빠가 이거 그러면 열까지 셀 동안만 해줄게. 해봐요. 열 세볼까 우지야?
우주가 얼게 해줄게.
그럼 나비야 부를 때 동안 해줄까 아빠가?
어?
곰 세 마리 부를 때 동안 해줄까?
응.
누워봐 그러면.
아니야. 엄마가 아니야.
곰 노래하자 그러면. 아빠 기저귀 갈아주고 싶어. 가위가위보. 시작? 우지가 할 거야?
응.
자, 그럼 우지가 이거 먼저 입어. 이건 우지가 할 수 있지? 우지 언니니까 여기다 손. 이쪽도 손. 우와, 키즈카페 빨리 갈 수 있겠다. 자, 어쩌저쩌저쩌저쩌저쩌저쩌저쩌저쩌. 우지가 빨리 가고 싶다 그랬잖아, 우지가. 응? 뭐 하고 싶어 그러면?
이거 보고 싶어.
우지가 이거 입어보고 싶어?
응.
입어볼 거야?
이거 먹어야.
이거는 어떻게 할 거야?
어, 어렵게.
아빠가 해줄게. 아짜짜짜짜짜짜짜짜짜. <laughs> 이가 뭐야?
응. 우리 내가 내가 내가.
이건 우지가 할 거지. 자, 자, 우지가 잡아 여기. 알았어, 우지가 잡아. 자, 우지가 입어. 자, 이렇게 우지가 잡아. 우지가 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응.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우지야?
응.
우지 이거 안 입을 거야?
볼 거야.
우지가 입어. 아빠 안 해줄게. 우지가 입어. 이제 언니니까 바지 혼자 입을 수 있어?
응.
우와. 우와. 이쪽에도 넣어도 되는데, 발을?
응.
발을 여기다가 넣어도 돼, 우지야. 이쪽에다 해볼까? 여기다가 봐봐.
아니야. 여기다.
어, 여기다 한번 해볼까? 우와. 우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다가 쑥. 우와. 쑥. 어, 우지 발가락이 어디 갔지? 우지 발이 어디 갔지?
쭈쭈쭈.
쭉쭉쭉쭉쭉. 여기 있다!
아, 여기 또.
어기도 해볼까?
응.
자, 우지 발 여기다 넣어주세요. 쑥!
쭉.
어, 어, 잠깐만. 우지 발이 어디 갔지? 쭉쭉쭉쭉쭉. 우지 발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자, 머리 쏙. 머리 쏙. <laughs> 아빠 입는다. 아빠 입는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아빠 가져야지. 아빠 이거 다 갖는다. 일로 오세요. 우지 머리. 우지 여기다 붕붕 박치기 해줘. 붕붕.
세 개. 내 거야, 내 거야.
잠깐만.
키즈카페 가야지. 잠깐 빨리 가자.
잠깐만.
뭐 할 건데?
톡톡하고.
알았어, 빨리 화장해. 진짜 예뻐.
안 예뻐. 하고 날 키네. 우뚝 애기 고모 너무 귀여워. 아빠 고모 너무 귀여워. 뚱뚱해. 뚱뚱해. 응. 날 키네. 너무 귀여워.
계속해봐, 우지야.
응?
계속해줘.
빙더라이가 한 집에 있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고 뚱뚱해. 엄마고 날치네. 엄마고 날치네. 애기 고모 너무 귀여워. 우뚝 우뚝 잘한다.
응?
미끌러도 내려온다. 시장 간다. 하나, 응?
응. 포도 먹을 거야? 응.
니, 이다, 이다. 자,
계산해주세요.
네.
포도
포도 얼마예요?
하나님이에요.
삐 해주세요, 우지.
알겠어요. 그다음 하고요. 삐. 천 원이에요.
천 원이에요?
네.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포도 주세요, 그러면 아빠.
아니에요. 잘라도, 잘라도 줘요.
아빠, 포도 줘, 빨리.
알겠어.
알겠죠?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건 얼마예요?
천 원이에요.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우지 뭐예요?
설거지예요.
설거지예요?
일단 김치 꺼내면서 살 넣어요. 알겠죠? 빵빵. 아빠, 얼른 운전해.
아빠도 운전해?
우리 운전해, 나는. 이, 빵빵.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톡톡 하는 거야, 우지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응.
볼 거야. 네.
일로 와보세요.
물, 우리가 물고기 잡았다.
아빠가 도와줄게, 그러면.
물고기 잡았다.
물고기 잡았어?
안 잡았어. 물고기 잡아라. 야!
잡았다! 우리 땡겨, 땡겨! 땡겨, 땡겨! 오저저저저저저! 잡았다!
잡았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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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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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쪽, 둘, 둘, 둘. 물고기.
우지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으로. <laughs> 힘내라. 우지야, 역주행이야, 이거, 근데. 유턴. 머리, 어깨, 무릎, 발.
천천히 천천히 자.
Head, shoulder, knees and toe, knees and toe. I N U M I N O. 누가 그랬어?
아빠가.
아빠가 그랬어? 누가 그랬지? <laughs> 아! 미안해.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응? 또 위에다 하나 또 올려주세요. 우와. 하나 더 해볼까? 우지야, 졸려?
엄마 정말. 딴.